노인사랑 노인복지센터 박강수 원장입니다. 2020년 전주시의 착한 캠페인 훌라후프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코로나19로 힘든 요즘 전주 시민들에게 힘이 되어드리고 함께 극복하고자 저희 기관에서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기관에서는 엠마오 노인복지센터에서 지목을 받아 시행하게 되었는데요. 저희도 3개 기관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전북사회복지협의회 동일노인복지센터 한명숙 원장님 받아주세요. 전주노인복지센터 김경애 원장님 받아주세요. 아이고, 힘든다.